하겠습니다. 경남도민 여러분, 저는 오늘 무거운 마음을 안고 다가오는 유월 육 일삼 지방선거에 경남도지사 후보로 출마할 것을 엄숙히 선언합니다.
권민호 거제시장이 경남도지사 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권 시장은 오늘 오후 두 시 경남도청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도지사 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.
강력한 열정으로 통합의 새로운
도민과 시민의 혈세로 치적 쌓기에 급급한 도정은 더 이상 용납이 안 된다는 권 시장. 능동적인 도정으로 새로운 경남 발전에 기여하겠다고 했습니다.
경남도정을 확 바꾸겠습니다. 이제 경남도정은 더 이상 특정 개인의 입신양명을 위한 정치적 도구로 결코 이용돼서는 안 됩니다.
부산, 울산, 경남 통합 광역경제권 구축, 청년 문제 해결, 재난과 위험으로부터 안전한 경남, 노후화된 창원 국가산단 외곽지역 이전과 사 차 산업 중심의 스마트시티 조성, 김해공항 확장 반대 등 도정 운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.
다시 이제 돌아와서 삼백만 원대 아파트 건립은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다고 불가능하다는 사업을 저는 실현 가능하게 했습니다.
권 시장은 삼백만 원대 임대아파트, 행정타운 조성사업, 화물차 공영주차장 부지 확보 등을 지난 팔 년간의 발상전환의 시정성과라고 내세웠습니다.
그동안 저희 입당 과정에서 불거졌던 모든 불협화음들은 모두 저희 부족함에 기인했던 것으로 여기며 많은 반성과 각오를 다졌습니다.
더불어민주당 입당이 고시 패스보다 어려웠다던 권 시장. 이제는 당원들과 함께 가고 싶다고 희망했습니다.
행정을 만들어 보자.
경남도청 프레스센터에서 조영록입니다.